이번 시간에는 한자학습 쥐서자에 대해서 파자풀이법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쥐서자입니다. 상형문자로서 일반적으로 쥐 모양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. 매치가 잘 되지 않죠? 한자사랑의 풀이법입니다. 이 글자를 분석해 보면 맨 위의 글자가 절구구자입니다. 아랫부분에 숨을 언, 두이처럼 생긴 글자가 거듭첩입니다. 맨 오른편의 글자가 숨을 얹고 담은 글자가 파임불입니다. 파다는 뜻입니다. 여기서는 굴을 파다는 뜻입니다. 그림을 그려보면 절구가 있습니다. 그림처럼. 이 높이가 대략 1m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. 각 집마다 상황에 따라서 높이는 다르겠죠. 높이가 있는 것은 물론 곡식을 찢기 위한 수단도 있겠지만 집안에 키우는 닭이나 개들이 손쉽게 이것을 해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높게 만드는 이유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참깨나 들깨, 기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여기서 빻게 되는데 쥐들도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은 모두 다 좋아한다는 거죠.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절구 아래에서 거듭 숨으며 굴을 매우 잘 파는 동물은 쥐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절구 아래에서 거듭 숨으며 거듭 거듭 숨으며 잘 파는 동물은, 구멍을 잘 파는 동물은 쥐다는 뜻입니다. 옛날 농경사회에서 최대의 적은 쥐입니다. 쥐는 약간의 틈만 있어도 구멍을 통해서 들어오고요. 구멍을 뚫기는 나무, 돌은 제외하고 흙, 모든 것을 다 쥐어 팝니다. 구멍을 팝니다.